뭐요?
아, 그, 오프닝 말 한 번만 더 하게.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띵의 세 번째 대규모 콘텐츠 파산게임 일 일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어, 예고편이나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보셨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됐는지는 다들 대충 알고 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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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중간중간 질문 같은 거 하고 싶으시면 저는 오늘부터는 운영자가 아니기 때문에 어, 질문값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한테도 질문 많이 해주세요.
네, 질, 질문값 제가 이백 원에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더 쌉니다.
저는 전 백
백오십 원.
전 공짜로 해드리겠습니다.
원이에요.
자, 그렇다면, 어, <laughs> 자, 그렇다면, <laughs> 자, 파산게임 오프닝 영상 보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 영상 끝나면은 바로 시작할게요.
네.
네.
랄라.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소예요. 여러분들 파산게임 일 일차가 이제 곧 시작될 것 같거든요. 하지만 제가 일 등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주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에게 먼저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 음, 음.
자, 시작합시다. 여보세요?
네.
예.
네.
예.
빨리요.
설마, 아예 저는 이 오프닝 끝났을 때 누가 한 명이라도 튀어있으면은 진짜 욕하려고 했는데 안 튀셨네. 자, 시작합시다. 자, 여러분,
뭐야?
예.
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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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보세요. 끝난 거야? 야, 일단 나는 거기부터 갈 거야. 어디냐면 광장. 광장을 가서 직업에 내 필요한 직업이 뭔지 확인해 보겠어. 내 직업. 나는 내가 할 직업을 여러분들에게 미리 알려드리죠. 저는 바로 대장장이와 대장장이를 할 겁니다. 대장장이 퀘스트 미리 모루 한 개. 그 다음에 저는 농부를 할 거예요. 건초더미 세 개야. 얘는 좀 생각해봐야겠다. 일단 건초더미 세 개를 써놓자. 자, 자, 대장장이, 모루 한 개, 농부, 건초더미 세 개. 야, 이 건초더미가 하나당 얼마냐면 삼천오백 원이거든? 야, 삼천오백 원짜리를 세 개를 가져오라고? 너무한 거 아니야? 됐다. 일단 다시 가자. 자, 이제 집으로 한번 돌아가 볼까? 마을로 돌아가자. 광장으로 한번 이제 이동을 할 시간인가? 다들 야생으로 갔구만. 나도 그럼 야생으로 이제 이동한다. 나도 야생으로 움직여, 움직이기 시작하겠어. 야생으로 가서 광물을 바로 캐기 시작해야 돼요. 근데 초반에는 아마 나무들을 좀 캐야 된단 말이죠. 그래서 그래도 야생필드 이용권으로 가서, 뭐야? 야, 나 뭐야? 야, 나 두 개 샀어, 모르고! 헐, 나 모르고 두 개 삼. 어, 어떡함? 나 모르고 두 개 삼. 어떻게 된 거지? 아, 모르고 두 개 샀다. 일단 사십 분간 나무를, 돈을 열심히 벌어볼까? 여러분들 저의 돈 버는 실력 지금부터 보여드리죠. 어? 어, 나무가 안 캐진다! 저도요. 일단 그러면은 얘네를 잡고 있어봐야겠다. 얘네를 좀 잡자. 얘들을 잡아서 좀 구해놔야지. 그 다음에 점토 좀 좀 캐볼까? 이게 보니까 화분을 팔 수가 있더라고. 다음 배고픔이 달아. 그리고 백이 안 돼. 그러니까 배고픔을 채울 만한 음식들을 항상 가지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항상 배고픔은 필수가 될 것 같아요.
고기. 네, 나무 캐질라나? 나무만 캐보고. 오케이. 나무 한 열 개? 아니, 열 개 좀 넘게 캐야 될 것 같아. 많이 캐놔야지. 이십 개만 캐놔야겠다. 이십 개 캐야겠다. 이십 개. 저길로 가서. 근데 여기 이미 누가 있나봐. 이미 누가 있는 것 같아. 맞다. 내가 좀 천재거든요? 어, 저 천재인 거 아시? 어, 이거 안 캐져. 저기 있는 나무를 캐야겠어. 어, 미소는 천재다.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미소는 천재다. 여러분들 제가 천재적인 한번 마인크래프트 실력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뽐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열 개만 캐서, 아, 열 개를 캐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 최대한 많이 캐는 게 낫겠죠. 어차피 한번 들어가면 좀 오래 있을 거니까. 그리고 나는 대장장이를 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대장장이 하려면은 나무가 좀 많이 필요할 수도 있어. 저기 있는 나무까지만 캐고 들어가자고. 좋아, 나무 두, 세 개, 열넷, 열다섯 개? 야, 이거까지만 캐자. 야, 이거는, 야, 열다섯 개면 됐어. 급해, 급해. 우리 돈 벌어야 돼. 나 이천 원밖에 없는 그지 깽깽이란 말이요. 나 그지 깽깽이란 말이요. 야, 근데 내가 두 개 산 거 맞지? 전화가 왔네.
폐광가해.
여보세요?
미소님, 어제 우리 테스트 때 약속했던 거 기억나세요?
예. 예, 기억나죠? 저 거기 이미 가고 있는데.
어, 같이 가주시면 안 될까요?
아, 양띵님 지금 어디세요?
저 지금 폐광 가려고 했는데 폐광 못 찾아갖고 거기 앞에 있는 야생이요.
아, 아, 진짜요? 돌 캐셨어요?
네, 돌 캤어요.
아, 그래, 제가 드릴라 했는데 나무 곡괭이 만드는 거 아까워, 아깝잖아요.
아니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아, 있어요, 있어요? 어, 그러면은 잠시만, 제가 좀 기억나는 게 몇 가지가 있어가지고 거기 좀 갔다가 와야 되거든요?
네. 어디, 어디, 어디.
다이아가 기억이 나요. 어디 있는지.
다이아?
예.
이거 콩콩이 새끼가 캐, 캐는 거 아니야? 맞다! 맞다! 거기 다이아 있는데?
그니까요, 양띵님. 그거 캐야 돼요.
잠깐.
양띵님 빨리요! 빨리 오세요. 저 그거 갑자기 그 생각밖에 안 났거든요, 지금 하면서.
저, 저 지금 폐광, 폐광은 어디 있어요, 그러면은?
폐광도 바로 그 근처에 있어요.
아, 진짜요?
예, 야, 아, 양띵님 혹시 그거 하실라나 보네요. 폐광 찾는 거 보니까 거미줄?
네, 저 거미줄 필요해가지고.
어, 그거 만드시려고 하는 거구나. 뭐, 어.
아, 근데 이거 철곡갱이부터 만들어야겠네, 그러면 다이아 캘라면?
네, 저는 철을 좀 캤어요, 방금.
아, 역시.
어, 양띵님 철 좀 드릴까요?
역시 빠르시군요. 아니요, 저 괜찮아요.
어, 저, 양띵님하고.
저는 지금 금, 방금 금 캐가지고. 아, 여기도 철 있네.
아, 그,
나도 이거 캐면 되겠네.
양띵님, 저 모르고 근데 야생필 두 개 샀어요.
네? 저도요.
<laughs> 저 안, 안 사신 줄 알았거든요?
저도요. 저도 두 개 샀, 아, 아니, 저는 일부러 두 개 샀는데.
어, 진짜요?
네.
어, 내가 못한 게 아니구만. 고기 구하셨어요, 고기?
아니요, 고기 안 구했어요.
어, 그러면은 교환을 한번 걸어볼까요?
고, 아, 고기요?
제가, 아, 이거 배고픔다니까, 뭐 고기 좀 필요하시면 제가 좀 드릴라 했죠.
저, 고기, 왜요, 왜요, 왜요? 고기 두 개 있어. 고기 두 개 있어. 어휴, 우리 미소님이 오, 이번에, 어? 착한, 착한 천사네요, 천사.
완전 천사죠, 요번에는. 저 착해요, 양띵님.
천사네, 천사시네. 천사시네.
어?
미소님, 그쵸?
이게 누가 다이아 캤는데요, 이미?
그거 누구 하는데요?
<gasps> 콩콩이요!
예?
콩콩이가 캤네!
콩이 앞에 있어요?
예! 어머머.
아우, 씨.
어, 얘 머리 좋다.
놓쳤네, 놓쳤네.
아, 콩콩이가 캐버렸네.
놓쳤네.
콩콩이가 에메랄드로 다 캤어요.
에메랄드도?
예, 예.
아, 아. 어디세요, 어디세요?
그래서 지금 그, 그 에메랄드 쪽 있죠? 예, 그쪽에 있거든요?
네네네.
제가 폐광 알려드릴까요? 어차피 저는 그 거미줄 필요한 직업이 아니라.
아, 그래요? 그러면은 저 같이 가주시면 고맙죠.
예.
저 지금, 지금 그쪽으로 뛰어갈게요, 최대한.
예.
저 지금 방금 철곡갱이 만들었거든요?
예, 저도 철곡갱이 좀 만들고 있을게요. 제가 알려드리죠.
으악! 아, 떨어졌어.
양동이도 만드세요.
아씨. 이게, 아, 잠깐만요.
양동이 만드세요, 양동이.
여기 떨어졌거든요, 제가.
예.
어디세요, 어디세요?
저 지금 여기 좀, 여기 어디라고 해야 되죠?
어?
내려가 있거든요, 좀? 여기 뭐야?
저 여기, 여기 어제 다이아 있던데. 이쪽 방금 내려왔, 여긴데? 어디 계시지?
저 그 나무 건너지 않았어요. 그 나무 개, 나무.
아, 아, 그래요?
네네네. 어, 저기 계시네.
어.
어, 여기거든요, 폐광이? 이쪽?
어.
잠시만요. 이것만 고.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저는 좀 석탄 좀 캐고 있어야겠네. 여기 석탄이 어디지?
석탄이 저기 있던데? 어, 저기, 저기 있네요. 저기, 저기.
어디, 어디?
나무, 나무, 그 나무 다리. 나무 다리 위쪽.
다리 쪽에?
예, 예,
어, 여기 안 갔어가지고. 어디, 어디죠?
예. 예, 예.
어, 여기. 여기.
여기도 있고.
여기에 잘 기억은 그렇게 잘 나지 않는데 이쪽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이, 이 왼쪽, 제 왼쪽 있죠?
어디, 어디요?
여기. 여기서 여기로 올라가셔서 여기를 쭉 여기로 가시면 돼요.
이쪽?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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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쪽, 이쪽으로?
예, 제가 기억이 나거든요.
오.
제가 한번 같이 가드릴게요. 거기까지.
오, 감사합니다. 이렇게?
네, 일로 가시면은 폐광이 있어요. 여기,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이거,
아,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어, 어, 잠깐만요.
여기, 여기, 여기. 어이구, 죄송해요.
길이 좀 헷갈리는데 잠시만요. 이쪽으로 캐면 아마 나오지 않을까.
그쪽.
잠깐만요. 제가, 제가 그럼 찾고 알려드릴까요? 다른 거 캐고 계실래요?
아니, 뭐, 같이 가죠. 뭐, 시간도, 저도 두 개 사서 시간 많은데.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이쪽이 아닌가? 잠시만요. 여기 잠시만 캐보세요. 제가 기억나는 곳을 한 두 군데 찔러보고 올게요.
예, 예. 저는 미리 칼 좀 만들어 놓을까요?
아, 예, 거미줄 캐셔야 되니까. 어, 잠깐만, 여기, 아, 여긴 건가? 어, 기, 어, 어, 여긴 것 같다. 아, 양띵이 찾았어요. 저 여긴 것 같아요.
어, 찾았어요? 아이고.
예, 여기에요. 이쪽으로 오세요. 저 자,
아이고, 제가 철을 녹이고 있네.
어, 기다릴게요. 기다릴게요.
제가 딱 두 개만 사고.
예, 예.
이거 뭐, 맨 처음 오늘은 파산 나는 사람 없잖아요. 어, 뭐야.
예, 없죠, 없죠, 오늘은. 양띵이 부자 되시겠네.
뭐, 갑자기 판을 누가. 이 판을.
조심하세요. 몬스터 나와요, 이거 몬스터.
야생이용권 한 개 주셔야 된다는데요?
어, 왜요? 안 빠져서 그런가?
왜요? 왜 나, 나 두 개, 나 이거, 이건데? 나 있는데? 지금 책 몇 권 있는 거로 보이세요?
저 두 권이요.
저도 두 권 있는 걸로 보이고 이천 원인데?
저도, 저도.
저 두 개 있는 걸로 보이는데? 한 개 쓰셨는데 안 없어져서?
예, 제가 드린,
어?
어, 자동으로 없어지지 않을까요?
미소님도 안 없어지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이십 분 되면?
아닌 거, 이거 한번 확인해보세요. 이거 미소님도 두 개 사시고 두 권 있고 나도 두 개 있어서 두 권 있는데?
네, 네, 네. 이쪽, 일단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이거든요? 여기, 여기 폐광이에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어, 예, 이거 버섯 캐야 되지 않을까요?
어, 저가 캘까요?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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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eeper, creeper.
크리퍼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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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고 쳐버렸어.
어, 이거 죽어야 돼, 우리 미소님 죽어야 돼.
어, 양진이 제가 템 드릴게요. 교환 디 칠이구칠. 어, 대상을 찾지 못했대.
왜, 내, 왜 나 없는 사람이야?
됐다, 됐다.
어?
오, 제가,
교환 저 안 떴는데요? 안 보이는데요?
어? 교환 요, 다른 요청을 처리 중이래요.
뭐지? 나, 나 뭐야? 나 버그, 버그 캐릭인가?
<laughs> 이리, 일로 오시면 여기에 그거 있거든요.
나 버그 캐릭인가 봐.
거미들이 많아요. 그래 조심하셔야 돼요.
이런 거 철도도 갖고 있으면 누군가 특허 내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양진이 가지세요.
이런 거 같이, 같이 캐시죠.
아, 여기 거미줄.
이거 뼈도.
잠깐만요. 여기 위험하거든요?
도와드릴게요, 도와드릴게요.
여기 도와주다가 우리 서로 때려 죽을 수도 있으니까 제가 지켜드릴게요. 기다려보세요. 자, 둘. 제가 칼, 칼 두 개 만들 수 있는데 드릴까요? 하나?
어우, 주시면 좋죠.
이제 하나 드릴게요. 여기요, 여기요.
어우, 철칼이시네. 오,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여기서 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여기에 하나 그 상자가 있어요.
예. 허허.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어디, 어디, 어디.
여기에 제가 봤어요. 이쪽으로, 잠깐만, 여기에 폐광이 있거든요. 그 뭐라, monster spawner 있죠?
예.
Spawner가 있어요, spawner.
스포너가?
여기로 내려가면 여기 또 길이 있습니다, 양띵.
일단 저 거미줄 좀 캐고.
예, 예. 어, 여기, 여기 드세요, 드세요.
아, 신난다.
예, 일로, 일로, 일로 오시면 여기도 길이가, 길이 하나 있어요. 여기 또 하나 파면 이게 또 길이 생기다고요.
오, 오, 오.
자, 여기 보시면,
잠깐만요. 저기, 저기도 거미줄 있어서.
네네네네.
여긴 없나? 없다.
위 아래도 거미줄 많아요.
근데 미소님 왜 이렇게 저한테 잘해주세요?
뭐, 뭐 팀이 좋죠.
뭔가 저도 잘해주게 되잖아요.
<laughs> 뭐 팀이 좋은 거니까. 솔직히 처음에 팀은 영원한 동맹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맞아요, 맞아요. 잠깐만, 이거 야생필드 쓰면은 이거, 이거 아니요.
저희는 예, 예. 없어져요.
저 사십칠 분 됐거든요?
저도 지금 사십칠 분 됐어요.
이거 돈을 갚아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아, 예.
아, 이십 분 전에 나오죠, 저희가?
아, 그래요, 그래요.
어, 그럼 될 것 같아요. 오류로 저희가 한 개를 더 먹었나 보네. 드려야겠네, 이게. 왜냐면 이게 한꺼번에 많은 사람이 사가지고 <laughs> 다들 미쳐서, 미쳐서 시간 아까우니까. 이십 분 전에.
양띵님, 제가 선물 드릴게요.
무슨 선물이야?
일로 오세요, 일로. 제가 양동이 드릴게요. 이거 물 퍼서 캐시고, 제가 방금 먹었거든요. 실, 실 필요하시죠? 여기, 여기.
예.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서, 그리고 사냥꾼 하실 거면 여기서 좀비 노가다 하세요.
어머, 어머. 완전 좋은 곳이 아니야, 여기?
맞아요. 여기 되게 좋아요.
완전 좋은 곳이다. 야, 진짜 폐광을 초반에 이게 발견하는 게 이게 엄청 크네요? 그래서
여기가 돈 벌기가 좋아요, 아주.
완전 꿀자원인데, 꿀자원?
그죠, 그죠.
여기서 완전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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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돈 벌어가지고.
여기서 상자 하나 발견, 그게 또 하나가 있어요. 제가 또 기억하는 게 하나가 있는데, 제가 카트에 있잖아요.
참 무서운 사람.
그 카트에 상자 있는 거.
예.
제가 여기서 발견을 했었는데 다이아가 있더라고요.
다이아가 기억력 좋으시네.
예. 다이아가 있었어요.
저, 미소님.
예, 예.
솔직하게 뭐 하나 말씀드리면 용서해 주실 건가요?
당연하죠.
정말로?
예.
솔직하게 사과했으니까?
어, 뭔지 알 것 같아요.
뭐, 뭘까요?
그, 뭐, 다이아 캐신 거, 양띵님이 캐신 거 그런 거 아닌가?
예, 맞아요.
<laughs>
제가 캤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상관없어요.
우리, 우리 동맹이죠?
예, 동맹이에요, 동맹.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그 정도쯤이야. 저도 구하면 되니까.
어, 그쵸?
예, 예, 그래요. 제가 좋은데 발견하고 올게요. 잠시만요.
제가 철칼도 드렸죠?
예, 예, 예.
<laughs> 왜, 왜, 왜 웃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고마워가지고 철칼 주셔서. 제가 철을 하나도 없거든요.
아, 잠깐. 지금 방금 연민정 같은 코웃음 소리가 들렸.
<laughs> 아니에요. 기분 탓이에요, 기분 탓.
기분 탓이죠?
예, 기분 탓이에요. 어?
약간 그런. 이거 인맥 세이브잖아요, 어차피. 근데 대신 날아가잖아요.
근데 야생, 제 후추 두 개 샀으면 어떡해요? 제 이천 원으로 뭐해요?
어? 설마 그 사이에 뭐 철은 많이 캐겠죠. 철, 철블럭이라도 하나 녹여서 팔면.
아, 그렇네.
오, 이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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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맞다. 설마 파산,
설마.
저 첫날부터 파산 나올, 이거, 이거 대규모 컨텐츠예요?
예, 알아요, 알아요. 대규모 컨텐츠.
뭐 장기 컨텐츠인데?
<laughs>
오늘 파산하면 곤란한데?
어이구, 후추님 어떡하나.
그래서 내가 돈 넣어준 건데, 기본으로. 그 파산각 아니겠죠?
파산각. 후추. 근데 후추님은 뭐 잘하시니까.
어?
아, 애들은 잘하니까. 후추님은 그래도 늦게 죽지 않을까요?
예, 안 되는데. 저 일단은 저 다이아 곡괭이 하나 만들었어요.
예, 예. 어이구. 어이구, 축하합니다.
다이아 곡괭이 네.
예, 예. 아유, 갖고 싶은 한데, 뭐, 예, 예.
부담되시죠? 좀 얘가 아, 저 그러면은 <laughs> 다음에 드릴게요.
비싸잖아요. 아, 이거 그럼 철곡갱이 남은 거 저 주실래요? 철 쓰던 거?
어,